보니 보니 보
하니 하니
보니
하니
보니 하니 예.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.
여기 여기 모여.
우리 우리 만나. 자, 오늘은 어떤 친구들이 인사 남겨줬을까요? 돌려 돌려 돌림판.
아니, 보니 벌레가 그렇게 무서워요?
아니요, 벌레가 저는 사실 무서운 거 없어요, 친구들. 아이! 아이!
아, 안 무서워한다고? 진짜 겁이 없네.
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! 나경아, 이거 봐봐! 아, 나 벌레 붙었어! 이거 떼줘! 빨리 떼줘! 안 돼!
아, 나 못해!
나경 친구한테 떼달래. 떼달라니까.
어.
고마워, 여기.
나경 친구 무서워해요.
안녕.
빨리 떼! 빨리 떼라고!
아, 못해! 아!
왜 이렇게 무서워해?
나 떨어졌다. 여기 찍어!
아, 이게 그렇게 무섭나 봐.
하지 마.